자, 런필모 선수 이제 감 잡았다. 너희들 다 죽었다. 자, 갈비와 그리고 런필모 선수. 아, 런필모 주행 좋아요. 아, 역시 깔끔합니다. 사실 그 미니 강주전에서 예준 선수가 2등을 했기 때문에, 아, KBC 선수 공맞추기 때문에, 오른발 선수가 이거 바깥으로 돌았어요. 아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예준 선수 굉장히 좋아요. 아, 예준 선수 돌아갔네요. 자, 갈비 선수. 야, 갈비 선수가, 다행히 살아났네요. 자, 런필모 살아남았습니다. 아, 오른팔 선수 밀렸네요. 갈비 선수 지금 1등 고정입니다. 완벽합니다, 라인. 자, 런필모 선수까지. 자, 아, 웬드까지 합류하면서, 자, 1등 싸움이 될까요? 아, 갈비 선수 지금 오른쪽으로 빠지면서.